안녕하세요. 카이안과의 권영구입니다. 증례와 함께하는 스마일라식 어느 정도 범위까지 할 수 있냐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는 시간, 세 번째 시간인데요. 스마일라식 고도난시 과연 언제까지 가능한가? 요거를 저희가 한번 또 보여드리려고 오늘의 증례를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 증례, 일단 말씀드릴 환자는 이십일 세 여자 환자고요. 예전부터 이제 안경을 썼다 벗었다, 그 다음 렌즈도 꼈던 분인데, 이제 이분은 렌즈 끼고 자고 이랬던 습관도 있어서 렌즈 부작용이 심했던 케이스였고, 회복을 빠르게 원하셨던 분입니다. 수술할 때 제일 중요한 거 말씀드렸죠? 기억하셔야 되는 거, 각막 두께, 안경 도수, 그 다음에 각막의 모양, 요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요 세 가지 일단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요. 이분은 오른쪽 눈은 오 점 오 디옵터에 사 점 이 디옵터, 난시가 이제 사 디옵터가 넘는데 초고도 난시입니다. 이 정도면 거의 스마일에서 거의 맥시멈에 해당하는 도수나 마찬가지죠. 어, 왼쪽은 더 높았습니다. 칠 디옵터에 마이너스 삼 점 팔 디옵터. 그러니까 두 눈이 약간 짝눈이고 난시 양도 오른쪽이 좀 더 많고 왼쪽이 좀 더 적고 요런 눈인데, 일단 이런 데이터를 저희가 딱 보면 아, 약간 난감해 합니다. 보통은 난시가 많은 경우에 저는 이제 약간 고민을 하죠. 스마일 라식으로 갈지 아니면 topo-guided 라식이나 topo-guided 라섹으로 갈지 이런 걸 고민하는데, 라섹으로 하면 십 디옵터 가까이 되는 눈의 라섹은 약도 좀 길게 써야 되고 고도근시, 초고도근시에 속하는 영역이거든요. 그러면 이제 혼탁 가능성 이런 것도 고민을 해봐야 되는 눈입니다. 근데 이제 라식은 안 돼요. 왜냐면 두께가 더 두꺼워야 되거나 그런 부분이라서 두께가 제가 봤을 때 평균 각막 두께만 나와도 이 데이터는 렌즈 삽입술을 해야 되는 데이터입니다. 근데 첫 번째 두께가 좋았고요. 각막 두께가 한 오백칠십 정도 되니까 두께 괜찮고, 모양을 봤어요. 일단 각막 모양을 봤는데 각막 모양은 오른쪽 눈, 왼쪽 눈 양쪽 다 굉장히 대칭적인 모양의 곡률도 괜찮은 눈이었습니다. 그리고 동공 크기는 어두웠을 때 육 점 칠 정도 나옵니다. 육 점 칠 정도에서 이제 위아래로 되는 정도라 동공 크기도 엄청 컸던 눈은 아니고요. 그 다음에 동공의 중심과 시축이 거의 일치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수술을 진행한 케이스입니다. 이 케이스 수술 결과를 한번 보면, 수술하고 딱 각막 모양을 봤더니 양쪽 다 중심부에 되게 잘 깎인 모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중심부에 잘 깎였죠. 스마일은 중심부에 잘 깎이는 게 되게 중요하죠. 수술하고 나서 시력 일 점 영 잘 나왔고요. 한 달째. 육 개월 지나니까 일 점 이까지 올라갔던 눈입니다. 각막 두께도 솔직히 수술하고 나서 사백삼십 이상 유지가 되는 눈이라서 생각보다 스마일 십 디옵터 가까이 돼도 많이 깎이진 않았던 백삼십? 이 정도 깎였던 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굉장히 결과가 좋았고 지금도 결과 잘 나오는 편이고 환자들 만족도도 되게 높았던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고도 난시 어디까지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, 요런 케이스들 난시 많으신 분들도 한번 문의 주시면 되고요. 다만 이 눈은, 이 고도 난시는 근시성 난시였기 때문에 결과 이렇게 나왔던 거를 할 수 있었던 거지, 원시가 있는 난시는 안 나옵니다. 원시성 난시는 스마일의 대상자가 아니니까 본인이 난시가 많다, 근데 원시가 있다, 그러면 그건 라식이나 뭐 라섹 이쪽을 좀 더 알아보시는 게 맞고요. 우리 병원에서도 콘투라 라식이라고 난시를 잘 잡는 프로그램을 이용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